라쿤시티 서쪽이구나. 서쪽 괜찮지 또. 바로 시작합니다. 도전! 이거 돌리면 알아서 어그로 끌게 될 듯? 어디야? 아, 시대님. 아, 그럼요. 오늘은 1섭이죠. 엊그저께 한 섭이었으니까 또 1섭입니다. 일단은 킬러가 한번 오길 기다립니다. 왠지 암살류 같은데 이번에는 종구나 스크림 정도? 종구나 스크림 정도? 뭔가 암살류 느낌이다. 이분은 그대로 젤다입니다. 젤다 왕가의 눈물 바로 들어갈 거거든요. 내일부터 아마 토요일날은 동숲이고요. 누군 거야? 덧구인가? 디아가한테 맞았다. 오늘은 그래서 2부가 동숲입니다. 할배도 맞았다. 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응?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요? 덧구 이런 건가? 좀 오래 걸렸죠? 나 할아버지가 어그로고 젤다 시리즈를 완성을 본다. 근데 내일 모르겠어 아직. 젤다 그 야숨 있잖아. 제가 하던 걸 조금 더 컨텐츠를 볼까? 아니면 왕비의 눈물을 바로 갈까? 그걸로 못 정했어요 아직. 그래서 일단 내일은 젤다라고 생각하시면 틀림없음. 아, 설마 원감? 아, 어둠을 마주하라가 있네. 야, 이거 그거다. 그 피그다. 그 피그. 야, 어둠을 마주하라가 있네. 그 뚝배기사 피그네. 돌립시다 그래도. 종구망토님 반갑습니다. 원감도 있을 것 같은데. 아웃이야. 아, 나 왜 이래 자꾸. 뭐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은근 귀찮죠 이게? 아사! 이래도 내가 제일 먼저 돌렸다고. 가브리엘 걱정하지 말라고. 돌려 그냥. 어차피 캠핑이잖아. 딱 보니까. 그냥 보면 캠핑인 거 알죠? 그거야 그거야. 100% 캠핑함요. 100% 캠핑? 난 안 구하고 발전기 잡는다 그냥.
친구들이 3, 4픽이 구출각을 보는 거야, 이 정도면은. 그치? 전혀 근데 오, 그치. 구했어. 저 어제 1섭에서 털리고 토구 버리고, 아, 그 정도입니까? 발전기 위치 파악해서 안 뭉치게 해주고 탈출이요? 탈출, 데자뷰. 당연히 가능하시죠. 초천지님, 바로 가능하십니다. 바로. 내리지 마. <laughs> 아, 겁 좀 내네. 아, 다음. 왜 이래 이건 또. 시원사! 초대장을 써. 아, 실수했다 이거. 야, 한 대 맞겠는데 이거는. 넘어가셨어. 급하다. 아, 내가 서쪽이라서 어쩔 수 없이 맞는다 한번 이건. 왜 이렇게 안 때려 근데 일부러? 아, 이거 쓸라 그러는 거구나 자꾸. 아, 이거 자꾸 이거 쓸라고. 아, 이거 초대장을 왜 이렇게 많이 쓰는 건데 도대체. 아, 초대장을 몇 번을 쓰는 거야 도대체. 아, 알았어. 초대장 스타일 파악 완료. 오케이. 초대장 스타일 파악 완료. 오케이. 불토 부숴라. 오케이, 확인. 야, 알았어. 분노 초기화 좀 해줘야겠네. 어둠과 마주보기 끝났고요. 아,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돼지인데 자해를 지금 하고 있고 한 명이 발전기 못 돌린다는 거야. 아무튼간 우리가. 누가 억울한 거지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킬러가 기분이 나쁠 거라는 점이에요. 어둠과 마주보기가 끝났거든. 분명히 부품 상자다 이거. 이거 푸는 거 무조건 빨간 필색으로 뜰 거예요. 안 봐도 비디오거든. 니아 어그로 중. 어, 아니네? 홍현미님 어서오세요. 아니야. 그렇지, 가브리엘 발전기 잡자. 우리 초반에 발전기 2개 돌린 게 다요. 요거 한 개 돌렸고 가운데 거 한 개 돌렸고 발전기 돌린 게 나쁘진 않거든? 괜찮아, 할배 풀어내. 금방 풀고 올게. 니아가 어그로가 좋아서 확인.
난 두 번만 해. 바로 회복력 잡아주고요. 아, 이거 돌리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여기 돌릴 필요가 좀 없긴 하거든요. 이거 돌리는 거 약간 그거야. 저쪽에 돌려야 되거든. 약간 이거는 자충수가 될 수도 있다. 저쪽에 뭉치는데 엄청난 그게 될 수도 있어요. 자, 모을 때 대체 킬러 미리 빠져줄게. 나한테 오면 위험할걸. 저한테 오면 위험하거든요. 걸르고요. 한 개 돌아가고 여기 위에. 그렇지. 난 거 같은데 왜 어디야 이거? 왜 여기로 왔죠? 넘어가는 척 한번 해주고. 안 걸리죠? 안 걸리죠? 됐어! 탄목입니다. 이 라인에서만 놀아줄게 내가. 왜냐면 저쪽 라인 발전기 잡아야 되거든? 킬러 들어와봐. 버텨줄 테니까 내가. 그거 안 걸린다. 나 탄목이야. 안 내린다. 데드핫 심사! 됐어! 탄목 끝났어요 이제. 여기서 근데 왜 발전기 안 돌아가는 거야 도대체? 됐어. 됐어. 넘어요. 넘어요. 됐어. 넘어요. 됐어. 여기서 뽕을 뽑아줄게 내가 이걸로만 그냥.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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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막히죠? 저 반대 발전기 졸고 호프 on이다 이러면. 됐어. 호프 on이요. 캐리. <laughs> 아, 여러분들 호프 on 됐잖아. 이제 못 쫓아와. 킬러 될 것 같지 그거? 한 바퀴 더 돌아야 되는데 괜춘?
괜춘? 나 호프인데? 괜춘? 괜춘? 다음. 얘들아, 출구 다 열었나? 간다. 열어라. 땅 열렸네. 버텨봐 좀만. 커버. 가브리엘 커버 좋았어. <laughs> 아, 엘피님 어서오세요. 캐리 루이님 유하. 아, 여러분들 봤잖아. 라쿤에서 창문 필요 없어요. 아, 판자 필요 없어. 저기만 잘 써도 뚜벅이들은 당황하게 된다고. 아, 내가 첫판에 발전기 퍽 쓸라 내가 말했잖아. 발전기 퍽 안 쓰고 내가 어그로 퍽 안 쓸라 했거든. 탐목 호프 이거 썼습니다. 한번. 첫판에 손풀기 살짝 해준 거지.